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, 바로 Persian wonder gecko, 그러니까 키슬링기라고 불리는 친구들이에요. 국내에서 보기 힘들어진 종이라고 알려져 있는데, 여기서 봐야 돼. 이 친구들 보시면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 되게 묘해요. 만져보면은 정말 레게의 꼬리 만지는 느낌? 엄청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고, 지금 비늘 하나하나가, 이게 경계하는 거예요. 몸 들었죠? 네, 비늘 하나하나가 되게 fish scale gecko 아시나요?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보시면은 되게 영롱합니다. 지금 저희가 암수 한 쌍으로 들어왔거든요. 이 친구들 관리해줄 때마다 솔직히 안 보여가지고 이 친구들 이 사육장에 뭐가 있지 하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 친구들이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귀뚜라미 맨날 뿌려주고 <laughs> 싫어 싫어. 네, 귀뚜라미 뿌려주고 여기에 물 뿌려주고 이러면서 살고 있는데, 이 친구들 사육 환경만 한번 알려드릴게요. 지금 저희 포맥스 사육장에 이런 식으로 31도로 맞춰놔 있고요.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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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. 문 쪽으로 왔어요. 나가려고. 적응이 다 됐나봐요. 원래 처음에 왔을 때는 은신처로 숨으려고만 했는데 사람한테 오는 거 보니까. 아무튼 간에 저희는 이렇게 샌드로 바닥재를 해줬는데, hot zone 기준으로 반에 나눠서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모래가 젖어 있거든요. 이렇게 쿨 존은 이렇게 모래 젖게끔 그냥 물만 계속 뿌려주시면 돼요. 이게 습도 맞춰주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반만 습하게 해주시고, 그리고 반은 이렇게 젖지 않죠? 네, 이렇게 건조하게 사육을 해주시면 되는데, 이 친구들 지금 귀뚜라미 주고 있거든요. 귀뚜라미 되게 잘 먹어요. 방금도 피딩을 했는데 그거를 또 영상을 찍고서 아차 싶어가지고 아휴, 맨날 이러네요. 이게 똥이에요. 이 친구들 샌드 사육하는 애들 청소가 되게 쉬운 게 그 모래삽 있잖아요. 그걸 이렇게 퍼가지고 살살살 하면은 이런 똥이 걸러져 나와요. 그것만, 뭐야 왜 또, 네, 그것만 버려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사육도 쉽고, 뭐야 왜 이래, 왜 이러지? 얘네 이렇게 가까이 오는 거 처음이에요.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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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그래. 와.
아, 네, 아무튼 간에 이렇게 키우기 쉽고, 오, 싫어, 싫어. 알았어. 아니, 만지는 게 싫으면 가까이 왜 오지? 나가고 싶나? 네. 은신처 안에 박혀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애들이거든요. 그래서 은신처를 되게 다양하게 여기도 놔주시고 여기도 놔주시고 여기도 놔주시고 이러면은 맨날 맨날 은신처 바꿔서 들어가 있거든요. 뭐 예전에는 여기 들어가 있다가 지금 최 은신처가 바뀌어가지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 또 바꿔주면은 몸이 맞는 다른 곳을 발견하고 거기에 더 숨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은신처 바꿔주기 되게 재밌는 그런 친구들이거든요. <laughs> 돌아다니네. 네. 아무튼간에 한국에서 보기 어려워졌다는 이 종 지금 더쥬에 있거든요. 샤, 이렇게 키셀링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문해 주셔가지고 구경해 주셔도 되고 들어가 주셔도 되고 원하시는 방법으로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